오늘 같은 경우는 또 마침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라면 어떻게 돼야죠? 남들이 다 그린 뉴딜을 볼 때 저는 한번 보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유하. 네, 안녕하세요. 일월 팔일 특징주 끝장내기 시간에 이대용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어떠한 종목과 업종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해야 될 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정보와 더 좋은 자료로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종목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샵 구일공공구로 문자로 성함만 성함만 남겨주신다면 해당 부분에 있어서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욕심 금지죠. 욕심 금지 같은 경우는 위험 수용 성향과 위험 수용 능력에 맞게 매매를 진행하시고요. 항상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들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알려드렸던 종목들을 이렇게 매일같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사 일 특징주, 오 일 특징, 육 일 특징주, 칠 일 특징주. 바로 어제죠. 제가 어떤 종목을 안내드렸죠? 현대공업이란 종목을 안내드렸고요. 오늘 벌써 장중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세를 보이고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 이 같은 좋은 종목들, 좋은 종목들을 매일같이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대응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성함만, 성함만 남겨주신다면은 이렇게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다. 자, 오늘 특징 테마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는데 어떠한 이슈 때문에 강한 모습을 보이는지도 봐야겠죠. 비트코인 사만 달러 돌파 및 넥슨 김정주 이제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 인수 초식이 불면서 관련 이슈로 인해서 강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일 오전 세 시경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사만 달러를 돌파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비트코인은 지난해 십이월 이만 달러 선을 넘고서 이십여일 만에 다시 두 배 수준으로 급등했습니다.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 관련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울러 전일 언론에 따르면 넥슨 창업자 김정주 대표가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을 약 오천억 원에 인수하는 방안을 추진했다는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관련 특징주입니다. 시장에서 현재 관련주로 불리는 종목들인데요. 사실 비덴트나 아이오케이나 뭐 위지트나 우리기술투자 등 이미 너무 많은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사실 비트코인 관련 상승에 있어서 동조화가 되는 부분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러한 부분에서 특징주로 어떠한 종목을 접근할까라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는 또 마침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라면 어떻게 돼야죠? 다음 주를 준비해야 됩니다. 다음 주 어떤 업종 등이 강할지 미리 예상을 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한단 말이죠.
자, 다음 주를 준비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종목들, 업종들은 몇 가지 있죠. 반도체 있을 것이고요. 분명 그린 뉴딜 관련해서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왜? 바이든 정부가 본격적으로 일월에 출범하잖아요. 바이든은 친환경에서 상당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앞으로 친환경 인프라 투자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것에 하고 여러분들은 그린 뉴딜을 관심이 많으실 것이다. 하지만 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린 뉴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기에 남들이 다 그린 뉴딜을 볼 때 저는 디지털 뉴딜을 한번 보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물론 사업비 규모 자체는 그린 뉴딜이 큽니다. 하지만 디지털 뉴딜도 이슈가 꾸준히 나타나고 있어요. 어, 얼마, 바로 얼마 전 정부의 구체적인 디지털 뉴딜 관련 계획안이 나왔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에이아이나 뭐 육지 관련 센터를 방문하면서 이 디지털 뉴딜에 대한 이슈가 지속 등장하고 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다음 주 바로 이 디지털 뉴딜을 준비를 하셔야 더 좋은 기대 수익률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디지털 뉴딜 해서 제가 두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을 앞으로 공략 가능한 종목 탑 투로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사실 대장 먼저 알려드려야죠. 대장은 삼성 에스디에스가 대장격으로 움직이고 있다. 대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항상 대장주 위주로 매매를 진행해 주시고요. 제가 뽑은 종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현재 자리에서 대장주보다 접근하기 편한 아직까지 큰 상승세가 나타나지 않은 종목들로 제가 뽑아왔는데요. 먼저 라온피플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을 이용한 비전검사 솔루션 전문 업체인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 카메라 머신 비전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부품이나 부품의 결함 등을 판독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특히 에이아이 dental 솔루션이나 에이아이 교통 솔루션 사업도 추진 중에 있어서 어느 정도 이 스마트 시티나 자율주행 쪽으로도 관련 이슈를 좀 부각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컴 엠디에스인데요. embedded 솔루션 전문 업체죠. 이 시스템 분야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취하고 있고요. 뭐 보드, 로봇, 아이 솔루션, 뭐 공유 주차 서비스 등등 여러 가지 사업 분야에 적용이 되는 분야입니다. 또한 주요 수요처는 또 어디입니까? 이게 또 중요하죠. 최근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종목, 바로 제가 어제 안내를 자동차 분야인데요. 현대자동차 계열 등에 취급하고요. 이 만도 등 자동차 업체, 그리고 한화그룹 등 방산계열 쪽에 취급을 하는 업체로서 이 해당 부분의 실적 수혜도 동시다발적으로 가능한 그러한 종목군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기술적으로 알아봐야겠죠.
자, 먼저 라온피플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장 이래로 어느 정도 박스권 흐름을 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박스권 흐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동사가 보유한 사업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에이아이를 이용한 사업 시스템을 비즈니스 모델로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디지털 뉴딜 관련해서는 추가적인 실적 수혜나 이런 부분이 예상이 되고요. 이 삼성전자 또한 이 에이아이에 상당히 기대감이 많은 만큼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적으로 봤을 때 최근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누군가는 좀 미리 이러한 디지털 뉴딜을 준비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박스권 중간값에서 상단 부분 좀 올라왔는데 어, 추가적인 상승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에서라도 다음 주를 미리 준비한 종목으로 좀 잡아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수급적으로 봤을 때 최근 들어 외인과 기관이 조금 들어오죠. 아무래도 디지털 뉴딜 관련해서 꾸준하게 이슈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메이저 수급 또한 앞으로를 준비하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한컴 엠디에스입니다. 자, 이 종목도 좀 최근에 상승 흐름이 좀 나타나는 것으로 보여요. 그죠? 이러한 부분도 이 디지털 뉴딜 관련해서는 누군가 준비하고 있겠다. 최근에 박스권 구간에서 상단 부분 돌파하면서 나타나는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자, 보시자면 전고점 구간 위치까지는 아직까지 수익 기대치가 그 이상 남아있겠죠. 해당 구간 전고점 같은 경우는 사실 디지털 뉴딜 관련해서 이슈만 불어준다면은 추가적인 슈팅 기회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종목 사업 비즈니스 모델이 앞으로 디지털 뉴딜 관련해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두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다. 아, 나는 좀 눌릴 때 접근을 하고 싶다. 아니면 어느 정도 매수가나 이러한 부분을 타점을 좀 잡아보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샵 구일공구로 문자로 성함만, 성함만 발송해 주시면은 종목 상담과 더불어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오늘 특징주 정리 시간에 이대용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